때 풀 때 당연하다고 했었어요. 왜냐면 키 맞추기 들어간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 정도는 있을 수 있는데 주변 집값까지도 들썩들썩 거렸죠.
그치. 아, 이월에서 뭐 삼월 지금 초 사이에 여기 사고 판 사람들 이거 다 전수조사해야 된다.
네. 음.
뭔가 수상하다.
음.
아.
나는 의심이 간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아. 아, 라고 하는데 더 올라가겠어? 어, 라고 하는 걸 어, 한번 확인해 볼까요?
아, 아, 더
<laughs>
아,
올라가네.
어, 자,
보셨죠, 여러분?
올라가나 보다.
봤죠? 여기는 예, 불패 지역입니다.
아, 아.
의심 갖지 마세요. <laughs> 여러분, 의심을 거두세요.
아,
이걸로 오세훈 시장의 대권 플랜은 끝났다고 생각해요.
와, 여기까지 가나요?
자,
오세훈 시장의 가장 중요한 이미지는 행정 전문가 이미지. 이거는 진짜 큰 패착이에요, 정책적으로는.
음.
아, 네, 이번 시간은 여러분 일주일의 피로를 모두 풀어드리는 아, 그런 순서죠. 김현우의 돈단속, 오늘도 돈단속하러 왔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당밸런스 먹는 김현우입니다.
아유, 당밸런스는 이미 한번 했죠.
아, 그래요?
예, 이제는 인터넷 비교원 할 때입니다.
음.
네네네.
살아 숨쉬는 광고판.
제가 이렇게 감이 떨어지고.
걸어다니는 광고판.
네. 어떻게 지금 저 집에 정수기 바꾸셨죠, 참?
아, 저는 네.
네, 고맙습니다. 인터넷 비교원에 상담하고 바꾸셨다는 얘기를 좀 들었습니다. 이제는 인터넷도 바꾸셔야죠.
아니 그게 <laughs>
아유, 고맙습니다. 우리 김현우 소장님. 어, 다 바꾸시는군요. 근데 그게 뭐 꼭 우리를 위해서 바꾸는 게 아니라 본인을 위해서 바꾼 거
그렇지.
그,
돈
아닙니까?
그쵸.
단속하려고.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챙겨갈 수 있는 돈 굳이 안 챙길 필요는 없잖아요.
아, 저, 네.
네, 인터넷 사십팔만 원, 그리고 통신사 변기형 핸드폰 요거 삼십만 원, 정수기 삼십만 원까지 총 백팔만 원에, 예, 여러분의 백팔 번뇌를 한 번에 씻어드립니다.
네. 백팔만 원.
일 번뇌당 만 원씩 하면 딱 백팔만 원이 나오거든요. 네, 여러분의 고민과 번뇌까지 백팔 개 맞춰서 없애드립니다.
네.
네, 인터넷 비교원 네이버에서 검색해 보시면 되고요. 아니면 일육칠공에 이오칠, 그렇습니다.
하나.
여기.
비교 원.
<laughs> 와, 좋은데.
휴.
인터넷 비교원 일육칠공에 이오칠 하나 비교원.
네. 네.
네, 지인 추천 시 상품권까지 드립니다. 자, 그러면 아, 김현우의 돈단속, 오늘은 또 어떤 아이템으로 우리 돈들을 지켜주실지.
보셨어요? 최은경 기자의 이 <laughs> 거짓 웃음?
왜요?
아, 제가 앞에 여기 내려오느라고 앞을 못 들었는데 댓글이 막 난리가 나서 지금 당황해가지고.
아, 예.
어, 네.
아, 그래요?
네.
사람이 바뀌었는데 계속 <laughs> 댓글
네,
네.
리프레시. 자,
좋습니다.
자.
예.
자, 뭐예요?
자, 첫 번째 소식은 우리 최윤경 기자님이 좋아하시는. 음.
좋아해요, 제가?
<laughs> 지난주부터 준비하셨잖아요.
아이, 참. 이걸요?
네. 아,
아.
뭐죠?
뭔가 이제 예.
뭐죠? 뭐죠?
그 토지거래 허가제를 해제했다가 다시 삼십오 일 만에 재지정했습니다.
음, 아, 요거. 아, 요즘 스피디하게 가겠습니다.
그런데 네,
네.
네.
재지정한 것이 기존 지역에 국한되지 않고 그 아예 넓혀서
네.
넓혔지.
예, 이렇게 재지 토지거래 허가 구역을 지정할 때 구 단위로 지정한 건 요번이 처음인데 강남 삼 구 플러스 용산구 전체를 묶어버렸습니다.
음, 네. 왜 그런 거예요 도대체?
세 배로. 예?
아니, 왜, 왜 이러는 거예요?
왜 이러냐?
예.
왜 에, 사실 이걸 해제를 할 때는 토지거래 허가라는 게 실거주를 하지 않으면 사실 거기에 집을 사지 못한다.
예.
이제 갭 투자를 차단하는 거죠.
예?
예, 내가 직접 들어가가지고 살지 못하면 아예 그냥 허가를 안 내주는 거니까.
음.
아, 그런데 이게 한번 지정이 되고 나서 어휴, 이거 용, 용역 써가지고 한번 연구를 해봤더니 집값 상승을 억누르는데 그렇게 큰 효과는 없더라.
음.
물론 그렇죠.
토지거래 허가제가?
잠깐은 있을 수 있는데 이게 쭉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큰 효과가 없더라.
예? 뭐 그럴 수 있지.
예, 그래서 해제를 하겠습니다. 라고 해서 해제를 했습니다. 예, 일월에 언급했다가 한 달 뒤에 이월에 해제를 했고 해제 후에 집값이 이제 막 들썩들썩 거렸죠.
음. 네.
들썩들썩 거렸는데 서울시는 아니다. 무슨 소리냐 그랬다가 아, 실제로 이제 이 집값 통계가 나오다 보니까
네.
음.
어, 이번 달 구일에 어, 아니라고 했다가 하루 뒤에 집값 상승이 과도하면 다시 규제하는 것도 검토하겠다.
음.
음.
네.
아, 그랬다가 이제 열흘도 안 돼서 구 일 뒤에 이제 토허제 재지정을 결정을 해가지고 다시 한번 지정을 하고 이십사일부터 예, 계약분에 대해서는 토지거래 허가제가 적용이 됩니다.
음.
얼마나 올랐어요? 그래프 있는 것 같은데.
네, 그래프가 있습니다.
네, 네.
뭐,
어, 그 사이에
네.
네, 많이
집값이
한 달 사이인 거죠, 사실상. 한 달 사이에 어, 주간 단위요?
요게 이거 아니요, 주간 단위, 주간 단위 변동률이죠. 예, 이월 삼일부터는 이렇게 쭉 오른 거고 이 맨 뒤에 나와 있는 영 점 칠이, 영 점 육구, 영 점 육이 이건 주간 단위 상승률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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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전주 대비 뭐 영 점 칠이, 송파구가 제일 많이 올랐죠. 영 점 육구, 영 점 육이.
그러니까 이월 삼일, 십일, 십칠일, 이십사일 이렇게 쭉쭉 주 단위로 이제 체크해 봤더니
네, 네, 이만큼씩 올랐더라. 아, 그래서 아, 이걸 풀어놨더니 근데 이건 그때 풀 때 당연하다고 했었어요.
음,
왜냐면 키 맞추기 들어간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 정도는 있을 수 있는데 주변 집값까지도 들썩들썩 거렸죠.
그치. 어. 아니 이걸 몰 이걸 몰랐을까?
음.
너무 나이브하게 대응한 거예요, 뭐예요?
글쎄요. 근데 허-, 이게 토지거래 허가제는 처음에 지정을 하고 단기간에는 확실히 효과가 있는 건 맞아요.
예. 예.
맞긴 맞는데 어, 풀 때 왜 지금이냐라고 지난번에 저희가 이거 풀 때 방송에서도 얘기를 했잖아요. 왜
음.
네, 네.
하필 지금? 안 그래도 한국은행에서 뭐 집값 들썩이지 않을까 걱정하고 있고 그런 상황인데 왜 하필 지금이었을까라고 의구심이 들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올랐는데 다시 오르니까 화들짝 놀라서 오세훈 시장도 이거에 대해서는 송구스럽다라고 하면서
음. 음.
아, 그래서 이제 온라인상에서 여러 가지 패러디물이 막 나오는데
예. 뭐요?
아, 그래요?
책 낸다고 했잖아요, 오세훈 시장이.
예.
원래 그 제목이 다시 성장이다 이거였는데 다시 토허제다.
아, 음,
<laughs> 아, 나는 이거 이거 이월 일월 말에서 이월 사이에,
이런 것들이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아, 이월에서 뭐 삼월 지금 초 사이에 여기 사고 판 사람들 이거 다 전수조사해야 된다.
네, 음.
뭔가 수상하다.
음.
아.
나는 의심이 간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아.
아.
아하.
빠르게 지금 저 이걸 착취하고 이 판 사람들 특히, 예, 요, 예, 요거 한번 좀 봐야 된다.
네. 판 사람들. 판 사람.
저는 한번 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아, 근데 다시 재지정을 하면 안정이 돼요?
근데 바로 지금 호가 좀 떨어졌던데?
어느 정도 또 효과는 있죠. 예, 바로, 바로, 예,
예.
어.
바로 효과가 있죠.
그래서 뭐 삼성동 이런 데는 뭐, 예, 예,
근데 팔 사람들이 이제 안 달, 그동안 못 팔았으니까 이제 요참에 팔려고 했는데 하 이십사 일부터 당장에 걸린다고 하니 예, 이제는 다시 이제 매수자 우위 시장이 돼버린 거죠.
음, 음,
음.
근데 요게 이제 한 육 개월 정도 지켜보고 구월까지 시장을 지켜본 다음에 그때 가서 또 다시 판단하겠다라고 하는 거니까.
음, 네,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이 돼요. 아, 이제 서울시에서 그 워런티를 해주는구나.
음.
예, 우리 서울 집값 비싸다고 하잖아요.
네.
음,
야, 무슨 강남 삼 구 용산 이렇게 비싸라고 하는데 더 올라가겠어? 어, 라고 하는 걸 어, 한번 확인해 볼까요?
아, 아, 더
<laughs>
아,
올라가네.
어,
보셨죠,
올라가나 한번 보자.
자, 봤죠?
여러분?
여기는 예, 불패 지역입니다.
아, 아,
의심 갖지 마세요. <laughs> 여러분, 의심을 거두세요.
아, 아,
하는 걸 한번 제대로 보여주지 않았나.
음.
자꾸 여러분이 아리까리 해가시, 하시는 것 같은데 확실한, 예, 보여드릴게요.
예, 요즘 딴 생각 먹는 것 같아. 예.
얼마나 올라갈 수 있는지.
<laughs> 예.
아, 그래서 뭐 한 달 사이에 막 쫙 올라가니까.
아이고, 예.
아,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은 경험 학습이잖아요, 우리가.
음.
음. 우리 최용균 기자님 아무 말씀도 없으세요.
하여튼 코-,
하, 하고 싶은 얘기가 많으실
아, 이제 안 하려고요. <laughs>
아니, 오늘 왜 이렇게
텐데.
안 하려고.
인자한 미소만 자꾸 짓고
아니, 아니.
어, 그러니까
있어요?
<laughs>
엄, 엄마, 엄마 미소를 계속 지으면서
어디,
아, 음.
어디 뭐 절 다녀오셨어요?
아니, 안 하려고. 얘기 안 할.
뭐가 다 내려. 아, 팔 파셨나요?
아니, 얘기 안 하겠습니다.
고사 왜요?
아.
그 해안을 듣고 싶습니다.
에? 아니, 제가 얘기하면 또 <laughs> 댓글에서 또 부동산에 미쳤다고 할까 봐.
아, 아니 뭐, 뭐 하나에 미치는 거 좋잖아요.
아니, 뭘 미쳐요? 제가 안 미쳤어요.
<laughs>
<laughs> 저는 장르만에 미쳤지 제가 뭐 부동산에 미쳤겠어요.
아,
네.
아, 그러니까 뭐 하나 집중하고 왜요? 근데 무슨 말씀을?
알겠습니다.
네.
뭔가 내가 볼 때는 저, 저 위에서 뭐 한 소리 듣고 내려오신 것 같아.
아, 난 너무 궁금한데.
아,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근데 제가 얘기하는 건 진짜 바닥이고 현장이기 때문에
그건 아니에요? 예.
네네.
여러분들이 되게 놀라실까 봐 제가 말을 못 하는 거예요.
해줘요. 그 뭐, 왜 그런
예.
아, 아, 뭐가 있구나, 있기는.
얘기를 안 해주세요, 기자님?
예.
네.
예? 아니, 그러니까 이게, 이게 지금 제가 쭉
뭐라는데요?
자, 나온다.
뉴스들을 들어봤어요.
예?
네.
되게 피상적으로 말을 하더라고요.
네.
그쵸, 그쵸.
음.
근데 이제 첫 번째, 이제 오세훈은 왜 이걸 지정했을까?
예.
음.
오세훈은 왜 이걸 재지정했을까? 이렇게 볼 수 있잖아요.
네.
예?
지정했을까는 당연히 이제 긍정적 효과를 노렸을 거 아니에요.
집값 안정.
아마 이제 강남에 좀 콜을 한 것 같아요.
예?
음.
그러니까 좀 그 지역에 지금 안정이 아니죠.
음.
토허제를 풀었을 때는.
반대죠. 예, 예.
아, 풀었을 때, 풀었을
음, 음.
예.
때. 네.
그리고 이제 오세훈 시장이 대권 그 플랜으로 코가를 얘기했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제 우리 <laughs> 코리아가 어쨌든 뭐 그레이트 어게인이라는 거
네, 그레이트어게인.
아, 아,
아니에요? 그러니까 자, 우리 다, 그리고 불필요한 규제를 다
아.
다
예?
풀겠다.
풀겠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우리가 재산권 행사도 못하고 이것뿐 아니라 그러니까 서울시 전체에 이제 불필요하게
음, 음.
음.
성장을 막는 규제를 풀겠다. 성장을 키워드로 갖고 나왔어요.
아, 그게 이제 큰 틀의 예, 전략이고.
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토허제고 사실상 가장 이제 첫 정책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아, 대통령 뭔가 이렇게 좀 할 것 같은 그 느낌에서 가장 강력하게 처음 딱 내놓은 메뉴가 이건데.
그렇죠. 네, 근데 이게 오를 걸 몰랐느냐 모르지 않았습니다. 오를 걸 알고 한 걸 거예요.
그렇죠.
예.
네.
오르기를 바라기도 했겠을 겁니다, 아마.
예.
그랬는데 이제 <laughs> 너무 올랐다는 거 아니에요.
예.
아, 생각보다 너무.
너무, 너무 황당하게. 근데 이제 이게 다 갭 투자로 올랐냐?
어.
그렇지가 않아요.
예.
음.
그러니까 이제 파는 사람은 전세를 끼고 있으면 못 팔았기 때문에 이제 내놓는 거고
파는 사람. 음.
예.
지금이다 하고 내놓는 거고 사는 사람은 갭 투자와 실거주가 다 같이 있었겠죠, 당연히.
음.
그래서 막 거래가 되고 시장 호가가 무지하게 올라 버렸습니다. 실거래가 그렇게까지 올랐다기보다도 실거래도 많이
음.
음, 호가.
올랐지만 호가가 진짜 치솟았어요, 완전히.
네, 예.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점점 초조해지기 <laughs> 시작했죠.
음.
그리고 특히나 이번에 가장 크게 역할을 한 거는 잠실하고 대치동이에요, 제가
음.
음.
알기로는. 그러니까 여기 대치동은 오랫동안 묶여 있었는데 실수요가 굉장히 탄탄한 곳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정말 달려들었어요.
네.
그리고 대치동 그동안 자기가 우리가 반포보다 못한 게 뭐야, 눌려 있었어.
음.
그러니까 이제 막 다 팔고 실제로 전세가 많이 들어가 있는 곳이기
음.
네.
음.
때문에 실수요 거래가 엄청 됐다.
음.
많이 들어갔다. 그리고 잠실도 이제 뭐 리센츠, 엘리트라고 하잖아요.
네.
뭐 엘스 이런 데가 우리가 못한 게 뭐야.
네, 네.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엄청 거래를 막, 예, 예, 막 호가가 올라서 실제로 넘어섰습니다.
어. 우리도 저, 저기까지는 올라가야지.
그 가격은 많이 올라갔어요.
음, 음. 네.
이제 그 돈을 싸들고 잠실에서 판 사람들이 이제 강남 한복판으로 더 들어옵니다.
아.
대치동에서 판 사람들이 이제 뭐 또, 또 핵심지로 들어가는 거예요.
아, 아, 아.
근데 생각해 보면은 예를 들면 뭐 강남 집값이 오십억이야, 백억이야. 그럼 백억을 돈 들고 오는 사람이 없습니다.
음.
당연히 뭐 전세가 있든 아니면 대출을 받을 걸 생각하고 본인 집을 팔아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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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겠죠.
팔고 그 돈으로 가는
현금을 만드는 거잖아요.
네.
거죠.
그러니까 이제 생돈 백억 있는 사람 그렇게 많아? 이렇게 생각하면 어렵지만 자기 집을 한 삼십억에 팔았어.
음.
그러면 이제 삼십억 들고 대출을 받고 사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게 다시 또 핵심지 집값을 확 밀어 올렸습니다.
음.
이를테면 뭐 반포 같은 데도 막 올라가기 시작했죠.
음. 그러니까 같이 싸그리 묶어버리죠.
그래갖고 이제 놀래가지고 묶은 거 아니에요? <laughs> 삼십오 일 만에. 전 이걸로 오세훈 시장의 대권 플랜은 끝났다고 생각해요.
음.
와, 여기까지 가나요?
자, 최윤경 피셜 오세훈 대권 플랜은 끝.
네. 끝났어요.
끝났다.
왜냐하면 오세훈 시장의 가장 중요한 이미지는 행정 전문가 이미지. 지금 여기서 상식적이고, 아니, 그러니까 그, 아니, 이거는 뭐 오세훈 시장 전화 오면 너무 죄송하게 생각하는데 굉장히 심각한 일을 한 거예요, 지금.
아, 멋있다. 네. 예.
푸는 것도 명확한 이유가 없었어요. 근데 재지정을 삼십오 일 만에 한다?
음.
이거는 진짜 큰 패착이에요, 정책적으로는.
음.
아, 아, 그건 저도 진짜 동의하는 게 이게 푼 것도 난 진짜 그 이해 못했지만 삼십오 일만 이렇게 뒤집는다는 건 이건 진짜 이건 포기한 거다. 저, 저도 약간 동의합니다.
아니, 왜 이렇게 생각하냐면 이게 오를 만큼 올라고 거래가 될 만큼 됐어요, 지금.
예. 예.
할 사람은 했어요. 그럼 이제 치솟지 않고 적당히 이제 손바뀜이 있으면 잠잠해지는 시간이 와요.
그래요. 예.
시장에 두면.
음.
물론 이제 그 기-, 가격이 이제 스탠다드가 되기 때문에 떨어지진 않을 겁니다.
음.
음.
뒀으면 시장이 알아서 했을 텐데 재지정하면서부터 이제 뭘 하고 싶었던 거야? 가 오세훈한테 화살이 날아간 거예요.
음.
음.
사실 올랐으면 그러니까 오른 걸 가지고 불만은 많았겠으나 이제 그 규제를 철폐하겠다는 맥락은 있잖아요.
음.
오세훈 시장의 정책적 그 지향이나 철학이나 일관성은 있었을 텐데 이걸 재, 어, 재지정하면서
맥락도 사라졌어.
명분도 없고.
이거 아무것도 뭐야, 그럼 몰랐다는 거 아니야? 이렇게 될 줄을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렇지.
그러면 가장 강하게 밀었던 본인의 이제 행정적 전문가 이미지는 다시 갖고 오기 어렵게
아. 아.
두 가지 다 문제죠.
되는 거예요.
알았어도 문제.
네.
알았는데 풀어? 몰랐어요? 몰랐어 이걸?
아무튼 그렇습니다.
<laughs>
아. 그럼 지금 오세훈 시장은 울고 있다, 울고 있지 않다?
예, 그냥 그건 이제 아니 이제 오세훈 시장이 오는 거는 두 번째 문제. 지금 진짜 오는 사람 누구냐?
네.
아, 이렇게 <laughs> 말하면 또 그런데, 그러니까 집값이 예, 이 지금 완전 양극화 시장이기 때문에
네.
네.
여기만 놀고 있어요 지금. 근데 지금 어, 누가 오느냐, 두 팀이 울고 있는데 <laughs> 지금 다 묶었잖아요.
네. 음.
이 뭐 서초, 강남, 송파, 용산 다 묶었잖아요.
음. 용산 다 묶었어요.
음, 음.
어디가 울고 있냐면 그 서초동의 숲 지역에 있는 그 아파트들 있죠.
네.
네.
그러니까 우리 집은 올라본 적이 없는 지, 집들이 있어요.
그 이- 여기 에, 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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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우리가 서초구에 살고는 있으나 우리 집은 이런 집들은 아니야.
네.
그런 아파트 대단지도 아니고 한두 개짜리 동이 있거나 아니면 숲 근처에 있어서 약간 교통이 불편한 곳이야.
아. 네네네네. 네.
근데 내 입장에서는 여기까지 그래도 조금 이제 매수세가 들어오면 다른 데로 가고 싶기도 하고 집값이 올랐으면 좋겠던 마음이 있어. 근데 이분들은 완전 지금 얼음장이 <laughs> 돼버렸어요.
음.
그리고 이 송파도 보면 송파에 뭐 핵심만 있는 게 아니고
아, 대장들 빼고.
그렇죠.
여러 군 그 아파트, 예, 송, 뭐 엘리트 말고도 있잖아요.
사이드 사이드. 예.
많은 아파트들이.
예, 예.
그리고 이제 동네도 되게 많습니다. 송파가 엄청 넓기 때문에.
예, 예, 예.
근데 거기 있는 분들은 이게 무슨 상황이지? 왜 나한테 왜 이러지? 이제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아, 날벼락이네.
예, 이건 진짜 날벼락 이 사람들한테는. 그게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지역도 있어요.
네.
마용성도 이제 아, 여기 오른다. 그럼 여기 오를 걸 기대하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우리한테도 이제 이, 이게 오겠구나 분위기가. <laughs> 여기가 이제 뚝 끊기는 거 이렇게 되면.
아.
그리고 진짜 드디어 우리도 집값이 오른다고 했던 그 이제 뭐 다른 지역들이 있죠.
예.
서울의 다른 지역들.
어, 어.
그런 이제, 이제 <laughs> 날벼락이 된 거야, 이 사람들이.
아.
왜냐면 여기는 상당히 오랫동안 집값이 지금 잠잠하고 거래가 안 됐기 때문에 이분들은 조금만 올랐으면 좋겠다.
아. 아.
그래야 나도 더 이제 조금 넓은 집 가지.
음.
뭐, 예, 이렇게 생각했을 텐데 그게 이제 싹
팔고 그 돈.
자, 봐봐요.
우는 사람이 많네요, 그러면.
정리됐다. 예, 많이 울고 있습니다.
아. 아, 얼마나 이게 체계적인 정리가 잘 되어 있습니까?
어, 네.
아니, 우리 김현우 소장님 뭐 하는 거예요, 이분?
아니 이러실 줄 알고.
아,
아, 이건 준비 안 했구나.
네.
그냥 오신다고 했어요.
네, 그냥 온다고 했어요.
<laughs>
아니 저희 카톡을 보는데
예.
네.
제가 할 얘기 많아요. 그래서 아 그러시구나. 예, 믿고 있겠습니다.
그냥
<laughs>
자, 그러면
오신, 예. 예, 막 최 기자님 마포, 전 상암동에 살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네, 아, 결국 요 토지거래 허가.
부동산에 미쳤다는 댓글 하나도 없습니다.
음.
어, 오늘 내용 좋았대요.
하나 하나도 없어요. 예.
음.
예.
미쳤다라고 말씀하시고 싶으면 한번 쏴주세요.
예.
아, 돈을요.
네.
오세훈은 끝났다. <laughs> 자, 요렇게 토지거래 허가.
오세훈은 끝났다. 야, 이거 이것도 썸네일 그렇게 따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근데 아니 이거는 제가 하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네.
아마 캠프에서
지금
커트죠?
예, 예.
커트죠? 그쵸? 예, 예.
지금 최윤경 기자님 입으로 얘기했잖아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이 얘기를 누가 했냐?
커트야. 예.
음.
아무튼 되게 이제 많은 분들이 <laughs> 예, 그
아는 분들이 했다 전달만.
음.
내부에서 또 저, 저에게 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네.
자, 토지거래 허가제는 뭐 재지정한 거 요 정도로 마무리해도 될 것 같은데요.
뭐, 네, 예.
누가 눈물 흘리는지, 누가 큰 패착이었는지, 이거 이제 어떻게 되는지, 누가 이익 받는지 정도 끝났습니다.
네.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laughs>
끝났습니다.